떨리는 순간이다.
조용히 하고 있어야 돼요?
음, 좀 조용히 제발.
조용히 하면 좋아. 쉿.
겁나 떨리는데 너무 재밌잖아.
응, 재밌어. <laughs>
아직 안 뜨고 있어.
어, 됐다, 열렸다.
음. 아. 안녕하십니까. 피비에이 전국 온라인 바둑리그 시상식, 저는 프로기사 조혜연입니다. 네, 피비에이 바둑 아카데미에서 방송해드립니다. 시상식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십이월 이십이일 개막전을 시작으로 장장 오 주간, 네, 피비에이 제일 회 피비에이 전국 온라인 바둑리그 타이젬 대회 서버에서 무려 스물네 분의, 네, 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지금은 시상식입니다. 네, 시상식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삼 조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네, 네, 거두시려다 말았던 우리, 네, 네, 학생분 오셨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면은요, 이렇게 성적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성적을 떠나서 많은 분들이 정말 명국을, 아, 안녕하세요. 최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최 선생님, 와, 사조에서 일 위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laughs> 아, 타이잼티비님 안녕하십니까. 와, 타이잼티비님 오셨어요. 아, 찍어드리고 싶었는데. 네, 아무튼 타이잼에서, 네, 크나큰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네, 일단 스물네 분, 네, 참가하신 스물네 분께 회원권을, 네, 회원권 이제 일 개월 연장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다시피 일 조를 제외한 이, 삼, 사 조의 순위가 모두 결정되었습니다. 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겨울에 많이 춥고 또 저도 개인적으로 좀 힘든 시간이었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박동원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네, 황기쁨님 어서 오십시오. 아주 이름이 좋으시네요. 네, 우리 박동원님께서는 이제, 네, 삼 위를 하셔서 입상을 하셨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지금 일 조고요. 일 조 지금 보시면 사 승 일 패가 무려 세 분, 왕아가 삼삼님, 네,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비인 칠 단님, 그 다음에 블랙 천사 구 단님이 사 승 일 패. 즉, 이제 일 조가 일, 삼 등이 삼 자 동률이 됐습니다. 아, 네, 최 선생님, 박창명 사부님, 안녕하세요. 네, 박 사부님도, 네, 이 대회를 주최하고 이렇게 운영하시기 위해서 아주 정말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어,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이제 좀 이제 썰은 슬슬 천천히 풀기로 하고요. 일단, 어, 이 삼자 동률을 어떻게 할 것인가입니다. 우리 피비에이 바둑 아카데미, 아, 온라인 바둑 리그는요, 이자 동률일 경우에는 승자승으로 결정을 하죠. 그런데 삼자 동률일 경우에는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물고 물립니다. 네, 그러기 때문에요, 어, 이것을 풀리그로 해버리면 세 명 삼자 동률 풀리그로 하면은 또 삼자 동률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뭐 일 승 이, 뭐 일 승 일 패, 일 승 일 패, 일 승 일 패 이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역 토너먼트라는, 네, 것을 이제 저희가, 네, 근데 이제 좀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먼저 중요한 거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금. 네, 지금 보십시오. 피비에이 정, 전국 온라인 바둑리그 부상 및 상품 일, 사조 공통입니다. 참가 기념품으로, 네, 타이젬에서, 타이젬티비님 어서 오십시오. 타이젬에서 협찬해주신 참가 선수분 전원 타이젬, 네, 회원권이신데요. 회원권 참가, 네, 참가 상품은 이제 일 개월, 그 다음에, 네, 일 등 하신 분, 각조 일 위 하신 분한테는 무려 십이 개월을 추가해서 십삼 개월, 네, 회원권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와우, 엄청나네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 상금이 있죠. 네, 다음 이 회 때도 상금이 있을 예정입니다. 네, 각조 일, 사조에서 이제 우승, 각조 예산 총액의 오십 퍼센트, 이제 관자보 일 권에서 육 권까지 총 여섯 권을 우송해 드립니다. 네, 각조 준우승, 각조 예산 총액의 삼십 퍼센트, 각조 삼 위, 각조 예산 총액의 이십 퍼센트. 그러기 때문에 참가비로 내셨던 모든 금액은 저희, 네, 피비에이 바둑 리그에서 다 돌려드립니다. 네, 일, 사조라고 봤을 때, 어, 이번에 조금 아쉬운 점은요, 이제 개인 후원자님이 계셨었는데, 아, 안선영님 안녕하십니까? 네, 아, 반갑습니다. 개인 후원자님이 그 겨울에 사정이 생기셔가지고, 네, 좀 후원을 철회하신 사건이 생겼습니다. 네, 그러기 때문에, 어, 이번 이제 금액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 주에 여섯 분이 참가를 하셨죠. 그러면은 총 예산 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회에 좀 더 높아질 거고요.
언니, 멈췄어요.
응? 응, 괜찮아. 나도 여기 멈췄어. 어, 화면이 멈췄네요. <laughs> 많이 보시나봐요. 보이시죠? 네. 그럼 총 예산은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에 반이면 오십 퍼센트면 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나머지 이만 원이 네, 준우승자분한테 주어지고요. 각조 삼 위가 각조 예산 총액의 이십 퍼센트, 네, 일만 원이 주어집니다. 네, 이제 우승자 세 분한테는요, 관자보 여섯 권씩 오늘 우승해 드렸고요. 일 조의 경우에는 아직 우승자가 결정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 관자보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세 분한테, 네, 저희 피비에이 바둑 아카데미에서 관자보 여섯 권을 이제 우송해 드렸습니다. 어, 왜 화면이 멈췄을까요? 이상한데?
어, 저만 멈춘 게 아닌가 봐요. 큰일 났네요. 그 목소리는 들리시죠? 어, 방, 방송하면서 이런 일은 처음인데요? 아니, 왜 멈췄지? 저의 이상한 표정이. <laughs> 아니, 왜 그럴까? 아, 큰일 났네. 이, 왜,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하였을까? 어, 사부님. 어, 들리긴 한데. 내 휴대폰 좀 갖고 와봐봐. 어, 내 휴대폰 저기 꽂혀 있거든?
아, 되는데요?
아, 목소리는 들리는데 화면이 움직이세요?
아, 화면 내가 고칠 수 있어.
아, 화면 좀 고쳐, 예, 우리 박사부님께서 화면 고쳐주신대요. <laughs> 아이고, 정신없다. <laughs> 죄송합니다.
나,
아, 예, 예, 예. 어, 어, 네.
나, 나와, 나와.
네, 지금 시청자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네. 아, 목소리는 들리는데 화면이 움직이세요? 아, 화면 좀 고쳐, 예, 우리 박사부님께서 화면 고쳐주신대요.
와, 현재 열한 명이나 시청하고 있어.
아이고, 정신없다. 죄송합니다. 이게 보여야, 보여야 되는데.
와, 지렸다.
됐다.
됐다.
됐어요?
조사원님 오세요. 예.
우와! 잠깐만, 잠깐만.
백 개 정도 보인다.
내 채널.
어? 한 개 더 보이는데?
어, 열 분이나 보고 계셔.
아야야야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두구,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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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되지?
네, 돼요, 돼요. 어, 어, 조금 느린 것 같긴 한데, 뭐. 다시 돌아왔습니다. 돌아온 조혜연. 자, 그러면은 일단 시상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박수를 부탁드릴게요. 일 조 일 등에서 삼 등까지는 오늘 사다리 타기를 합니다. 사 위 송민경님 박수. 오 위 이항 오 호 오오. 네, 싱가포르 출신이죠. 박수. 육 위 스타포인트님 박수. 네. 네, 자, 이렇게 일 조, 네, 이렇게 결과 발표를 하였고요. 네, 이 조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잠깐만, 요거 좀 저한테로 집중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 학생들이 항상 이렇게. 네, 이 조 우승자 일 등 이힝 이힝님 축하드립니다.
와, 너무 대다리.
네, 이 위 히아신스님 축하드립니다.
와, 순서요.
우! 삼 위, 삼 위 토마스 씨님 축하드립니다.
와, 열심히 계셨어요.
아! 사 위 바둑 와이티님, 네, 축하드립니다.
와, 바둑티비였어요.
우! 오 위 씨티에이치 칠공사오님 축하드립니다. 우!
와,
네, 육 위 더블유엔에스티엔 삼일님 축하드립니다.
와,
네, 이렇게 이 조의 시상식을 네, 했고요. <laughs> 네, 삼 조 일 위 크바트님, 네, 축하드립니다. 우!
와,
네, 이 위 정 에이치와이님 축하드립니다. 오!
와,
감사드립니다. 네, 삼 위 페르난도 일님 축하드립니다. 와!
와,
네, 사 위 바둑왕돌님 축하드립니다.
와, 수고합니다.
오! 바둑왕돌님. 아, 네, 안 보여주시네요. 네. 자, 다시 세팅을 하고요. 자, 오 위 조용한 남자님 축하드립니다.
와, 정말 조용하군요.
오! 삼 조 대망의 육 위 로너 일님 축하드립니다.
와,
와! <laughs> 네, 저기서 웃고 있네요. 자, 이제 삼 조의 결과 발표를 모두 마쳤고요. 그 다음에 사 조. 네, 사 조입니다. 사 조 우승! 대망의 제일 위 월명산수님 축하드립니다. 우! 이 자리에 와 계세요.
와,
지금. 네, 축하드립니다. 우!
후후.
네, 이 위 소금상금님 축하드립니다. 와!
와, 너무 수고 좋아지셨어.
네, 삼 위 피디더블유 삼이사구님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 와 계시죠?
진짜 좋아지고요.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사 위 헬프로님 축하드립니다. 와!
와, 정말 프로다.
네, 오 위 에이치케이더블유 팔십칠님 축하드립니다. 와!
와,
네, 육 위, 네, 최선을 다하셨던 우리 초보신랑님 축하드립니다. 와!
와, 수고 많으시군요.
네, 참가기념품, 예, 드리고요. 네, 이렇게 상금도 이렇게 드립니다. 네, 아유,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커진, 네, 제이 회 피비에이 전국 국제 온라인 바둑 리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와,
자, 오늘, 어, 오늘의 이벤트를 앞두고요.
예.
앞두고, 어, 지금 여기 참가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좀 소금, 어, 소감을 한마디 들어볼까 하는데요. 어, 한 삼 분 후에 사다리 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오늘의 하이라이트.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사다리 타기입니다. 네, 삼자 동률이기 때문에 제가 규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은 부전승, 부전승이 돼요. 자, 두 분이 대국을 해서 그 부전승을 한 분과 결승을 하는 겁니다. 자, 사다리 타기. 자, 이제 이거는 제거를 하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텐션이 높아져가지고. 추가. 윈도우 캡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사다리 타기. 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사다리 타기를. 어? 왜 안 되는 거야? 큰일 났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거.
잠깐만. 후, 잠깐만. 시작. 자, 블랙. 자, 그 다음에 H빈. 그 다음에 부전, 부전승. 대국, 대국, 대국.
블랙천사님, 팬이에요.
자, 이렇게, 어, 이거 돼야 되는데 왜 안 되지? 잠시만요. 추가, 추가.
블랙천사.
다가다가다가다가 윈도우 캡처.
잠시만요. 사다리 타기 지금 캡처하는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기다려 주십시오.
네.
돼야 되는데. 아이고, 진짜 안 도와주네. 전화 인터뷰?
어떡해.
전화 인터뷰도 <laughs> 대국자들 전화 인터뷰. 아, 잠깐만요. 진짜 큰일 났네.
블랙 천사님은 옆에 있는데.
잠깐만요. 이 컴퓨터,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그냥 해야 되겠어요. 이걸로. 아, 지금 브라우저가 지금 여기랑 안 맞나 봐요. 제 생각에는. 에, 그러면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까 전에 했을 땐 됐는데. 음. 자, 사다리 게임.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어, 지금 네. 제 일조에서 아주 초조하게 지금 네, 대기 중입니다.
맞아요. 옆에 있는 블랙 천사님도 화이팅.
이건가? 이거 같아. 어, 됐다. 됐어. 역시 네이버. 근데 왜 안 나오지? 아, 너무 구려.
구려.
아, 그러면요, 이거를 아, 제가 아, 일단 최대한 해보고요.
어, 카메라를 컴퓨터 쪽으로 보면.
안 되면은 이걸 제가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좀 쉬고 계세요.
네.
잠시만요. 우르르. 이거 끄고 끄고 우르르. 잠깐만. 히히히 크롬으로. 하하하, 안 나오네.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에러네요. 안 되네요. 아, 그러시면, 아, 자,
내려갔으면 아, 냄새.
아니야. 제가 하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음, 자, 제가 만들어서 이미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왕아가, 그 다음에 에이치빈. 모든 분들이 보시는 앞에서 부전, 대국, 대국. 이거를 캡처해서 보여드릴 수밖에 없어요. 캡처를 해서, 음, 자, 요렇게. 자, 지금 보시죠. 아, 잠깐만. 사다리. 음. 후후. 자, 됐다. 왔습니다. 네.
아, 현비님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보시면은요, 부전승 되면 안 좋은 거죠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부전승 되면 좋은 거죠. 부전승이 되면, 규칙, 부전승이 되면 결승 선착입니다. 입니다. 어, 대국자는 이겨서, 네, 이겨서 올라, 올라가야 부전이 된 선수와 결승을 치릅니다. 네, 이것이 역토너먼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네, 풀리그를 하지 않기로 저희가 피비에이, 예, 전국 온라인 바둑리그가 채택을 한 이유가 삼, 네, 세 분 이렇게 풀리그를 하면 일 승 일 패, 일 승 일 패, 일 승 일 패 다시 물고 물릴 수가 있어서 역 토너먼트, 네, 한 방에 끝내는 걸로 진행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다음 주에는, 네, 이번 주에 사실 대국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다음 주에는 저희가 또 신청자분들을 받아가지고 제이 회 국제 온라인 바둑리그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주에 끝내야 됩니다. 어, 아직은, 네, 하지 않았는데요. 지금 현비님 보고 계시죠? 그 다음에 왕아가님. 네, 왕아가님은 보고 계신지 잘 모르겠는데요. 네, 저의 학생 중 한 분이 이제 블랙결님은 보고 계십니다. 보고 있는데요. 네, 이것은 아직 저희가 안 했습니다. 안 했기 때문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분이 지켜보는 앞에서 사다리 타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 하나도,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생중계를 하는데요. 단 일도 이 비리가 없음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사다리 타기 십 초 전, 십 초 전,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사다리 시작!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laughs> 네, 운명의 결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운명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 네, 제가 이걸 바, 네, 뭐, 아니, 뭐, 저야 뭐 상, 네, 사다리 일. 자, 이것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네, 이것이 결과입니다. 단 일의 비리가 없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블랙 일공공사님, 왕아가 삼삼님은 대국에 당첨이 되셨습니다. 네, 현빈님께서는 부전에 당첨되셔가지고 일 주 결승에 선착을 하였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블랙 일공공사님과 왕아가 삼삼님이 준결승을 치러서 거기서의 승자가 일 조 결, 네, 현빈님과 결승전을 치르게 되겠습니다. 박수!
네, 일단 현빈님은 최소 이 위는 이제 확정이 되셨고요. 이제 블랙 천사님과 왕아가 삼삼님의 대국이 이제 네, 일정이 확정이 되면 네, 단톡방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다리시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셨고요. 어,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그 지난 오 주간 네, 보내주셨던 성원에 무한정 감사드리며 제이 회 피비에이 전국 온라인 바둑리그 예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월 이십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제이 회 피비에이 국제 온라인 바둑리그 네, 준비 기간입니다. 네, 이 기간 동안 신청을 받고요. 이월 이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화요일 저녁 여덟 시가 좋더라고요. 저녁 여덟 시에 매주 한 판 풀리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국제 온라인 바둑리그에서는요, 태국, 일본, 싱가포르 등등등 이제 유럽 선수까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명실상부한 국제 온라인 바둑리그가 될 예정이거든요. 네, 하지만 네, 화요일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타이젬 대회 서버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준결승은요. 준결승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요. 내일 왕아가 삼삼님과 연락을 해서 저희 쪽과 네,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준결승은 정하지 않았지만은 빨리 할 겁니다. 내일 진행 과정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어, 아, 에드워즈님, 참 프로기사 참가, 아, 네, 안선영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정신적으로 또 이렇게 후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들이 성공적으로 제일 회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와, 오늘 저녁에는 아이들과, 어, 네, 간소하게 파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일단은 이 대국 날짜를 최대한 빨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오전에 네, 연락을 해서 빨리 잡고요. 프로기사는 여기 참가 못합니다. 여기 참가하시면 예, 갑자기 바둑리그의 어, 의미가 조금 퇴색을 하죠. 네, 만약에 스폰서분이 좀 더 좀 큰 분이 들어오시면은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네. 일단 제이 회 피비에이 저, 어, 국제 온라인 바둑 리그. 네, 저희 학생들 플러스 외국 학생들, 그 다음에 이제 나고야에서, 나고야의 명문도장인 조석빈 바둑도장에서 현재 참가자를 모집하는 중입니다. 태국의 제 학생들, 그 다음에 저희 학생들이 또 최근에 좀 쉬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또 추가로 네, 참가를 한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지금 상세한 내용은 아직 정하고 있기 때문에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이제 세부사항이 정해지면은 네, 유튜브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구, 국제바둑리그이기 때문에 영어 그리고 일본어로도 네, 추후에 방송을 할 수 있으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왕아가님, 네, 현비님, 왕아가님 학생분이십니다. 학생분이시기 때문에 어, 직접은 못하고 지도사범님께 연락을 드려야 돼요. 제가 유선상으로 연락을 드려가지고, 네, 제가 지도사범님과 어, 이제 블랙님은 저희 학생이기 때문에 저희 학생과, 네, 이제 왕아가님의 준결승을, 네, 하루빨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 승자가 결정이 되면 그 다음에 현비님께 연락을 드릴게요. 제가 카톡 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피비에이 전국 온라인 바둑리그 시상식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고생한 저희 운영진 박창명 사부님, 그 저한테도, 어, 네, 어, 네. <laughs> 뭐 말을 못하겠네요. <laughs> 어, 그, 그동안에 좀 여러 가지 뭐 마음고생도 있었고, 인공의심 신고도 두 번이 있었습니다. 음, 네, 제이 회 때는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어, 네, 여러분들께 더 좋은 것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네, 리그가 되겠고요.
인공위성 받아.
특히 회원권, 네, 협, 협찬해주시고 대회 서버 제공해주시는 타이잼, 네, 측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네, 시상식은 여기까지 할 건데, 혹시 우리 참가하신, 네, 선수분들, 어, 소감 한마디 좀 들어볼까요? <clears throat> 네, 우리 선수분들, 네, 그, 네, 메시지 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뭐 쓰셔도 되고요. 네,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후! 아, 오 주간 그동안 여러 가지 세팅하느라고 정말, 어, 정신이 없었는데요. <laughs> 개인적으로. 이렇게 큰 대회는 제가 치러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네, 시행착오도 많았는데 좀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꼬마야 저리 가렴 이 영상 댓글 막힌다. <laughs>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그렇구나. 애기가 있으면은 또. 아, 네. 우리 학생들이, 네, 선수들이기 때문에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세부사항 정해가지고요. 제이 회 피비에이 국제 온라인 바둑리그, 네, 안내로 제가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시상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는 또 즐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질문이 없으시면 여기쯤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추가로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은요, 댓글 달아주시거나 메일 보내주시면 언제든 환영입니다. 네, 문의사항 미스터피자 A가 두 개거든요. 미스터피자 네이버 닷컴, 네, 메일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네, 이 피비에이 국제 온라인 바둑리그는요, 어, 최근에 한바연, 한바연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라졌지 않습니까? 네, 지금 중단된 지 오랜데 한바연을 너무 아쉬워하다가, 네, 그 취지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관심에 무한 감사드리고요. 잘 성장해서 좀 명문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대회 또 인사드릴게요. 자, 그럼 안녕!